개죽간의 영상편지. 도로 위에 까치들이 많아. 조까치. 입 꾹 닫고 모르는 척 존나 이러고 있어. 씨발. 아, 난 몰라. 네가 피해가, 이 새끼야. 보배드림만 봐도 아주 답이 없어. 하이루 죽탱이들. 아, 내일이면 또 주말이구만. 주말이 되면 이상하게 이제 도로 위에 까치들이 많아. 무슨 까치냐? 까치는 까치인데 성이 조씨야. 조까치. 평일에도 많은데 주로 이제 출몰하는 거는 금토일. 정확하게 얘기를 하자면 운전 초보 이런 사람들은 까치가 아니야. 까치는 달라. 존나 달라. 까치는 말 그대로 운전을 자기 이름처럼 성은 조, 이름은 까치, 조까치 하는 사람들이 이제 까치 소리를 듣는 거고, 마치 내가 공도 위에 슈마허, 일본의 저기 타쿠미상, 응? 이거라도 된 것처럼 운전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다고. 우리 인스타 죽탱이들하고 내가 소통을 잠깐 했어. 소통을 했는데 이제 이게 혹시 나만 불편하게 느끼는 건가 했던 부분들이 우리 공감하는 죽탱이들이 많더라고. 징끝. 분류를 해보면 약간 이 미세먼지 같은 까치들이 있어. 미세까치. 도로의 끝차선을 타고 가다가 우회전을 들어가야 돼. 그러면은 스무스하게 이렇게 끝차선 타고 가다가 깜빡이를 켜고 이렇게 우회전을 하려고 하는데, 아니 씨발 앞에 차가 있네. 어? 앞에다가 우회전 진입차로에다가 차를 대놓네? 비상등도 안 켜고. 이런 좀 정신 나간 까치들이 좀 있지. 근데 이런 까치들은 대부분 주황색이나 은색 차를 몰아. 내가 특정 어떤 그룹을 비하하는 게 될까봐 굉장히 조심스럽게 얘기하는 거야. 몇몇 까치들. 근데 그게 해보면 알겠지만 굉장히 짜증나. 그냥 빵 해가지고 비켜주면 그만이야. 고집을 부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렇게 입 꾹 닫고 모르는 척 존나 이러고 있어. 씨발. 아, 난 몰라. 네가 피해가, 이 새끼야. 아, 생각만 해도 벌써 빡친다. 안돼, 안돼. 벌써 빡치면 안 되지. 징끝. 그리고 또 얘기 많이 나왔던 까치들, 1차로에서 저속으로 달리는 친구들. 물론 공도 60km 제한속도 있는 데서 미친 새끼처럼 그냥 한 120, 180 밟고 다니면 안 되지만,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도로, 그런 자동차 전용도로가 이렇게 뻥 뚫린 데서 1차로를 한 60, 70으로 먹고 간다.
이 까치들은 문제가 좀 있는 까치야. 근데 만약에 그 도로가 2차로다. 2차로인데 세상에 2차로에 좀 큰 차가 있네. 근데 그 큰 차는 좀 사실상 느리게 간단 말이야. 근데 1차로에 있는 이 까치 새끼가 옆에 있는 친구하고 뭐 나란히 나란히, 응? 발 맞춰가는 것도 아니고 같은 속도로 느리게 가면서 도로를 막아버린다고. 그러면 뒷사람은 씨발, 개새끼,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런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도로 1차선에서는 우리나라에 얼마나 급한 사람이 많아. 어? 차라리 빨리 보내주라고. 내가 운전을 못해. 그러면은 그냥 1차로는 비워두고 가란 말이야. 어? 세워라 내워라 이러면서 씨발 1차로를 막고 가면 뒷사람들이 그냥 아우야 아우야 아우 답답해 아우 씨 이러면서 답답해지는 거라고. 어? 그럼 뭐 이 얘기도 몇 번 나왔길래 한번 떠들어 봤어. 징끝. 그리고 이제 또 많이 나왔던 게 불법 주차. 불법 주차해 놓은 애들은 그냥 까치보다는 약간 여기서부터는 full name을 좀 불러줘야 되지 않나. 족까치. 이게 까치들의 습성이 있어. 어떤 도로든지 간에 내가 씨발 난 여기서 주차를 해야 돼 이러면 그냥 주차를 하고 지 볼일을 보러 가버리는 거야. 이 압구정 로데오 같은 경우에도 일방통행길이야. 왜냐? 골목이 좁거든. 근데 이 개새끼들이, 아니 우리 이 족까치들이 도로야. 이게 도로의 면적이야.
응? 그럼 이 새끼가 여기를 이 차를 이렇게 연석을 이렇게 당연히 도보 쪽이랑 물면서 이렇게 주차할 거야.
이러고 주차하고 씨발 커피 마시러 가고, 어? 이거는 바로바로 찍어서 신고를 해야 돼. 어? 스쳐 지나갈 인연들이 불법 주차해놓은 이 까치 새끼 때문에. 근데 여기서 또 이제 그게 있어. 스쳐 지나가지 못하고 여기서 어? 다 버리는 거야. 그럼 여기서 씨발 바로 일기토가 딱. 이거는 약간 운전자 성격이야. 아니 난 씨발 내가 먼저 하는데 내가 왜 비켜줍니까? 네가 가라 하와이. 이런 사람들이 있어. 양보를 몰라. 이 새끼들도 솔직히 까치야. 운전하면서 양보 안 하는 새끼들도 서로 그냥 쳐다만 보고 있는 거야. 멀뚱멀뚱. 그럼 뒷차는 당연히 존나 답답하니까 빵빵빵 거리지. 누가 먼저 들어왔든지 간에, 물론 나중에 들어온 새끼가 비켜주는 게 맞지만 그냥 뒤로 슬쩍 한번 물러나 주세요. 에? 옆에 사람들, 사람 겨우 어우 씨발 뭐야 짜증나 이러면서 백미러 옆으로 겨우 스쳐서 이렇게 걸어가고 이러지들 말라고. 특히나 압구정에서. 앞으로 압구정에서 이런 거 보이면 바로 신고할 거야. 개 같은 거. 돈을 아끼려고 기능을 빼버린 우리 까치들이 있어. 이 새끼들은 진짜 거의 살인미수급 까치야. 형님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이.